오늘은 토요일이라 주말에만 열리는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아라이 거리에 있는 토요시장은 저녁에만 열리는 야시장이고요. 오늘 제가 가볼 것은 토요일에만 열리는 뱀부 마켓하고 그리고 벼룩시장입니다. 먼저 뱀부 시장을 가볼게요. 시장 정식 명칭은 Bamboo Saturday Market인데 나나 베이커리 빵을 팔고 있어서 나나 정글이라고도 불립니다. 시내권에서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닌데 시장이 외곽에 위치해 있고 나무가 우거진 곳에 시장이 형성돼 있어서 정글의 시골 마켓 같은 분위기가 납니다. 이제 스쿠터를 주차를 하고 안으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입구에서만 봐도 숲속 한가운데에 있는 듯한 시장 같습니다. 시장의 규모는 그렇게 크진 않고 토요일 오전 7시부터 11시까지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오전 일찍 시작하는 시장이라 간단한 식사나 요기거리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샐러드 판매되고요. 여기는 와플을 바로 구워서 판매를 합니다. 오믈렛을 파는 것도 있네요. 여기선 과자를 판매하고 있고요. 좌석에 앉지 않고 이렇게 돗자리를 깔고 식사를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면 액세서리나 옷가지 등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옷들은 공장 제품이 아니라 대부분 수제 옷을 팔고 있습니다. 태국 시장을 돌아다니다 보면 이렇게 핸드메이드 제품들을 많이 팔고 있습니다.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고 반짝 열리는 시장이라 가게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나무숲 한가운데 있는 시장이라 맑은 공기 마시며 산책을 하기도 좋고 힐링이 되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신선한 유기농 채소를 판매하는 가판대 같군요. 안쪽을 들어오니까 작은 연못도 하나 보이네요.
여기가 시장의 메인 가게인 나나 베이커리입니다. 갓 구워낸 신선한 빵들과 샌드위치 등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아직 아침 식사를 안 해서 샌드위치 하나를 사가야겠어요. 아우성.
158.
오늘은 주말 벼룩시장까지 시장 두 군데를 방문할 예정이라 뱀부마켓은 여기까지만 구경하고 이제 벼룩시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말 벼룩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주로 중고용품을 판매를 하고 있고 토요일, 일요일 오전 7시부터 오후 2시까지만 열리는 시장입니다. 새 제품을 판매하는 상인보다는 일반인들이 집에서 오래되고 안 쓰는 제품들을 가져다가 여기 벼룩시장에서 판매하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중간에 음료수와 커피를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 정말 오래된 사진들도 보이고 오래된 시계와 라디오, 오토바이 번호판도 파네요. 예전 책들도 팔고 있고요. 전통 그림을 파시는 분도 계신데 비가 갑자기 내리면 그림이 젖을까 걱정이 좀 되네요. 이 가게는 코코넛 쉐이크를 판매하는 가게입니다.
냄비나 프라이팬 등 다양한 주방 도구들을 판매하는 분도 계시네요. 집 텃밭에서 채소를 조금씩 길러서 장에 나와서 판매하는 아주머니도 계십니다. 집에서 온갖 잡동사니들을 다 들고 나오신 것 같네요. 옛날 물건들이 많으니까 신기하기도 하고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시장이 엄청 넓어서 하루 만에 다 구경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시장이 큽니다. 집에서 애지중지 기른 분재도 판매하는 분도 계시네요. 태국도 분재를 기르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떤 분재는 수백만 원에 달하기도 합니다. 정말 오래된 군대용품도 있네요. 한 50년은 된 것 같네요. 몇 년 전에 깐차나부리에 갔을 때 월남전에서 쓰던 탄띠를 하나 기념으로 구매한 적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월남전 참전 용사시고 국가유공자신데 기념이 될 만한 것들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여기는 예초기도 보이고 각종 농사용 도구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 이쪽 구역은 중고옷이나 중고 신발 등을 판매하는 곳 같습니다. 간이 이발소도 있네요. 이발하는데 50밧에서 80밧이면 엄청 싸네요. 이곳은 전통 옷을 팔고 있는데 몽족 옷 같기도 합니다. 아주머니가 몽족 분이신가 봐요. 망고스틴을 키로당 35밧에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네요. 다른 시장보다 훨씬 더 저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집에서 묵혀놨던 물건들을 픽업 차량으로 가져와서 잠깐씩 판매를 하고 갑니다. 이렇게 새 제품을 가게에서 들고 나서 판매하는 분도 계시고요. 저는 야시장보다 이런 거 구경하는 게 훨씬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야시장 어디를 가는지 비슷한 제품들이 대부분이고 관광객들이 자주 가는 야시장은 이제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예쁘고 화려한 것은 없지만 보는 재미도 있고 태국을 좀 더 알 수 있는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토요일 오전에 뱀부마켓과 벼룩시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